반갑습니다. 하모니카 강사 원정인입니다. 오늘은 이 트윈폴리오 윤형주 씨가 번안해서 불렀던 두 개의 작은 별이라는 곡을 가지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곡은 1968년도에 네덜란드의 하인즈 시몬스라는 그때 당시 가수가 13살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곡을 들어보면은 굉장히 미성이라고 그러죠. 남자아이인데 목소리가 진짜 꾀꼬리 같습니다. 꾀꼬리. 네. 원곡 한번 들어보시고, 제가 강의하고 있는 곡들 악보는 전부 제가 직접 편곡을 한 악보입니다. 그래서 원곡하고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어차피 유급곡이고 또 우리나라의 가수들이, 여러 가수들이 트윈폴리오 말고도 또 뭐 이 곡을 불러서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와 있고 그러는데, 가수들마다 다 자기들 악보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합니다. 그래서 제 악보대로 하셔도 큰 지장이 없습니다. 슬로우 락 우리 많이 했죠, 그동안에. 예, 슬로우 락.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짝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짝 그렇게 흘러가는 리듬. 예, 못 갖춘 마디. 예, 도레미 잇따음표 한 박으로 시작하죠. 제가 거기 가사를 적어놨는데 계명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못 갖춘 마디는 항상 부드럽게 시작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마음속으로 앞에 세 박이 빠진 박이 있다 생각을 하시고, 하나 둘 셋, 도레미 파 파 파 파 미 레 미 미 미 미 레 도 레 레 레 레 도 시 도 시 도 레 미 도레 미 파 파 파 파 미 레 미 미 미 미 레 도 레 디 레 미 레 도. 예, 제가 한 소절을 좀 계명창을 해드렸는데, 둘째 줄 넷째 마디에 아침 이슬 내릴 때 거기에 또 샵이 하나 있죠. 레, 디, 레, 미, 레, 도 이렇게 제가 계명창을 했습니다. 예, 디리피세레 다섯 개만 외우시라고 그랬죠. 다시 한번요. 도레미 파 파 파 파 미 레 미 미 미 미 레 도 레 레 레 레 도 시 도 시 도 레 미 도레 미 파 파 파 파 미 레 미 미 미 미 레 도 레 디 레 미 레 도.
예, 제목이 두 개의 작은 별입니다. 우리 기초반 시간에 작은 별 됐었죠. 어쨌든 반짝반짝 빛나는 밤하늘에 멀리서 반짝반짝 빛나는 걸 주제로 해서 한 곡이니까 세게 불고 또 너무 처지는 느낌으로 불면은 맛이 안 나겠죠. 그래서 조금 간결한 느낌이 들도록 톡 톡 튀는 느낌이 들도록 도레미 땅, 땅, 딴, 따라라, 딴, 딴, 딴 이런 느낌이 들게 제가 먼저 한번 한 소절 불어보겠습니다. C, C#. 두 개 잡으실 때는 항상 주가 되는 하모니카를 아래에 놓고 그 다음에 반음에 해당하는 C# 키를 위에다 놓으라고 그랬죠. 그리고 잡는 법 우리 바꿔 부를 때 충분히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제가 한 소절을 불어봤는데 이렇게 불면은 그러면 숨만 차고 불기도 힘들고 듣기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호흡을 가볍게 살짝살짝 끊어주는 느낌으로 샵은 지금 16분 높이의 샵이죠. 그래서 빨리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는데 좀 연습을 좀 많이 하십시오. 그래서 빨라질 수 있도록. 입만 살짝 갖다 댔다가 내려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제가 조명창 해드릴 테니까 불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도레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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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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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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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도, 시, 도, 레, 미, 도, 레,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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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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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리, 레, 미, 레, 도. 예, 거기까지 잘 따라 하셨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별이 지면 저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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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도, 도, 라, 솔, 미, 도, 도, 레, 도, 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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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레, 레, 시, 라, 솔, 피, 솔, 파, 시, 미, 레, 도. 여기만 다르고 또 계속 같은 리듬이 반복되는 그런 흐름이죠. 별이 지면 솔, 솔, 라, 솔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솔, 솔, 라, 솔, 도, 도, 라, 솔. 두 번째, 별이 지면 꿈도 지고 할 때 앞에는 별이 지면 둘, 셋, 꿈도 지고, 여기는 지고 솔이 붙임줄 붙어서 뒤에가 세 박입니다. 박자 잘 지켜주시고요. 앞에는 별이 지면 둘, 셋, 뒤에는 꿈도 지고 둘, 셋, 넷, 미, 도, 도, 레, 도, 시, 둘, 셋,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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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레, 레, 시, 라, 솔, 피, 솔, 파, 시, 미, 레, 도. 잊을 수, 거기도 지금 샵이 하나 있죠. 그래서 창가에 지는 별들의 미소 잊을 수가 없어요 할 때 라솔, 피솔, 피솔, 파, 시, 미, 레, 도. 예, 제가 그렇게 이제 김영창을 P라고 했습니다. P, 디리 P 셀에. 그리고 저음부죠. 저음부가 아직도 많이 좀 헷갈리실 겁니다. 예. 도, 시, 솔, 라, 미, 파, 도, 레. 그래서 샵이 여기가 C다 그러면 위에가 C 샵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창가에 지는 별들의 미소 잊을 수 피솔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 피하고 솔하고 간격이 많이 떨어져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거 하실 때는 좀 많이 당겨 내려와야 되죠. 그죠? 예. 솔에서, 저음 솔에서 파샵으로 많이 당겨서 파샵을 불고 다시 또 밀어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좀 헷갈리실 건데 제가 먼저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창가에 지는 다시 한번요. 샵 처리하는데 예, 하모니카를 쫙 당기세요. 대각선으로 당겨서 파샵을 불고 다시 대각선으로 밀어 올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잊을 수가 이런 데는 파에서 시로 내려올 때 자연스럽게 아르페지오로 쫙 당겨 내리시면 되고요. 그러면 제가 거기 별이 지면 둘째 줄 마지막 마디 거기서부터 한번 쭉 해보겠습니다. 예, 반주가 들어간다고 그러면 이제 그렇게 들어갈 것이고요. 거기서 두드려 펴 있으니까 이제 다시 올라가서 반복이죠. 저 별은 나의 별 맨 위로 올라가서 반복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도레미 파, 파, 파 이제 쭉 하면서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하나, 둘, 셋. 도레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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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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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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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도, 시, 도, 레, 미, 도, 레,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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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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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디, 레, 미, 레, 도, 둘, 셋, 솔, 솔, 라, 솔, 도, 도, 라, 솔, 둘, 셋, 넷, 미, 도, 도, 레, 도, 시, 둘, 셋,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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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레, 레, 시, 라, 솔, 피, 솔, 파, 시, 미, 레, 도, 도, 레, 미, 파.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려오는 겁니다. 내려오는데 똑같죠. 계명이 도레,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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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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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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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도, 시, 도, 레, 미, 도, 레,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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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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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디, 레, 미, 레, 도. 그러면 이제 다 한 거죠. 그리고 후렴구를 제가 조금 편곡을 해서 계명을 좀 다르게 했는데 미, 파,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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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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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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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레, 미, 파, 솔, 미, 파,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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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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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파, 미, 파, 솔, 파, 미. 그리고 거기 미파솔 아래 FO라고 해놨죠, 영어로. FO는 페이드 아웃이라고 합니다. 페이드 아웃. 마지막 한 소절을 두 번, 세 번 반복하면서 마지막에 소리가 사라지는 느낌으로, 마이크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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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거기는 이제 끝날 때 미파솔 라라라라 솔파솔 솔 솔 솔파미파 미파솔 파미 하고 한 번 더 미파솔 라라라 솔파 점점 점점 사라지는 느낌으로 그렇게 끝나시면 됩니다. 아니면 거기서 파, 미, 파, 솔, 파, 미 그냥 미로 그냥 끝나셔도 괜찮고요. 계속 도레, 미, 파, 파, 파 하다가 마지막에만 조금 바뀌었죠. 미, 미, 파, 솔, 라, 라, 라. 그게 도레, 미, 파, 파, 파 그것을 지금 3도씩 올리는 의미입니다. 도에서 3도를 올리면 미가 되죠. 레에서 3도를 올리면 파가 되고, 미에서 3도를 올리면 이제 솔이 되죠. 그래서 미, 파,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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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솔, 솔, 솔 그렇게 세 음정씩 올려가지고 이제 한 번 더 반복한 거예요. 마지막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 한 거죠, 이제. 그 다음에 제가 그 악보 아래에다가 또 이제 멜로디가 잘 되면 나중에 주법도 해보시라고 주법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 바로 분산 베이스 이런 거 해놨는데 지금 아직 안 배우셨으니까 tongue block까지 배웠죠. tongue block으로 하시면 됩니다. tongue block으로 입을 왼쪽으로 조금 넓게 무시고 혀를 앞으로 내밀어서 왼쪽 도를 불 때 왼쪽 저음 솔을 막고 부는 게 tongue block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부시라는 거죠. 예. 그리고 별이 지면 할 때 거기서부터는 다시 V라고 해놨는데 V는 T5번 바이브레이션인데, 예, T5번 요요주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요. 네, 핸드 비브라토도 좀 주시고 같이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반복하고 내려오다가 저 별은 중간에 저 별은 나의 별 할 때 거기는 계명 아래에다 작은 글씨로 또 파 밑에 라, 시, 레 또 작은 계명을 써놨는데, 그거는 이제 분산화음을 말하는 건데 뭐 좀 어려우실 겁니다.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또 처음 했던 것처럼 tongue block으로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고 쭉 내려오시다가 TS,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아침 이슬 내릴 때 TS는 tongue block single을 말하는 거니까 그냥 tongue block single로 계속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미파솔라라라 그 숫자 밑에 깔때기 표시해 놓은 거는 베이스 기호를 말하는 겁니다. 베이스 아직 안 배우셨는데 <clears throat> tongue block이 잘 되면 혀만 이제 뗐다 붙였다 하면은 이게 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나중에 대면 수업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지만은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도, 레, 시, 솔, 라 이렇게 제가 tongue block을 이렇게 알려드렸죠. 이렇게 입의 중앙이 시쯤에 오게 하고 세 개의 홀을 물고 입안에 세 개의 홀이 들어오게 그렇게 물고 혀를 좌측으로 조금 커브 틀어서 왼쪽 저음솔을 막고 오른쪽으로 살짝 얼굴 쪽으로 좀 당겨주고 그리고 끌고 다니는 것이 tongue block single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악보에 TS라고 표시를 하죠. 이 혀를 막으면 도만 소리가 나겠죠. 띄면 저음소리도 소리가 같이 나겠죠. 저음솔과 도가 같이 소리가 나겠죠. 막으면 한 소리가 나오고 띄면 두 소리가 나오고, 그것을 이어서 하면 이 소리가 났다 안 났다 났다 안 났다 하는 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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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게 소리가 들리는데 그걸 베이스라고 하는 거예요. 베이스는 바닥을 친다라는 뜻이죠. 도레미파를 만약에 본다고 봤을 때 tongue block으로 하면 혀를 막고 이쪽으로 에 하고 이제 혀로 이쪽 코를 막고 이렇게 한 소리만 나게 하는 게 tongue block single이고, 거기서 혀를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해서 짜, 짜, 짜 소리가 나게 하면 이제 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걸 베이스라고 하는데 좀 어려울 거예요. 처음에는 혀가 생각대로 잘 움직여지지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혀를 지금까지 혀를 가지고 이런 훈련을 해보신 적이 없죠. 어르신들이 살아오시면서. 그래서 조금 오랫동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나중에 이거는 참고만 하시고, 일단은 한 소리 깔끔하게 나는 게 중요하니까 참고만 하시고, 나중에 언젠가 좋은 세월이 와서 어르신들 대면 수업하게 되면 제가 또 다시 한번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그러면 전체적으로 키를 좀 낮춰서 A, A# 가지고 시범 연주를 한번 드려 볼 테니까 댁에서 따라 하실 분 따라 하시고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마지막에 조금 싱겁게 끝나죠. 그렇게 끝나는 곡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C로 바꿔서, 자, 이번에는 저랑 같이 C로 바꿔서 한번 제가 멜로디만 쭉 불 거예요. 따라서 한번 같이 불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예, 잘 따라 하셨으리라 믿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뭐 중간중간에 샵도 좀 있고, 예, 조금 까다로운 부분도 없잖아요. 있어요, 조금. 그래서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 예, 오늘 수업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하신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